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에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VITA, 비타, VITA 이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비타 비디오 에디터 비타를 설치를 해주세요. 자, 몇 가지 기능만 알려드린 다음에 실습을 하도록 할게요. 요건 이제 플레이 기능이고, 요 기능은 뭐냐면 끝까지 가는 기능이에요. 한 번에 끝까지 쭉 끌고 가면 힘들잖아요. 통 누르면은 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영상을 쪼개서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불러와 가지고 하나를 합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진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진, 동영상 다 합본으로 넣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편집하는 방법이에요. 아주, 아주 쉽게. 그냥 이도저도 머리 아파 죽겠다. 그럴 경우에는 하단에 보면 즐겨찾기 한번 읽어보실까요? 즐겨찾기, 편집, 사운드, 텍스트, 스티커, 효과, PIP. 또 손으로 이렇게 밀어보세요. 또 있죠? 손으로 밀어봐요. 손으로. 스타일, 필터, 모자이크, 배경, 비율, 조절. 자, 이게 모든 기능인데 어떻게 되냐면 요 기능이 하나의 방이에요. 방으로 들어가면 또 세부 방이 나오겠죠? 그럼 다시 나오려면 뒤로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이 메인 방이, 이게 현재가 메인 방이에요. 메인 방에. 그죠? 비율이라고 하는 거는 화면 비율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정사각형으로 찍었어. 그러면 16대9로 맞추려면 여기서 맞춰가지고 화면을 손으로 올렸다 벌렸다 줄였다가 자를 수가 있는 거예요. 비율을 맞추는 거래요. 근데 지금 단번에 하는 방법이에요. 스타일 한번 눌러보세요. 스타일. 눌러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눌러보세요. 어떻게 바뀌는지.
어머, 적용이 돼버렸어요.
네. 그러면 음악도 자동으로 넣고 화면도 넣고, 그죠? 더 예뻐지죠? 다 하나씩 다 바꿔보세요. 최종적으로 결정만 하면 되니까. 자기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언어를 집어넣으면은 찾기 쉽게. 찾기 쉽게. 네네네.
이거 손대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자기 핸들을 좀 생각해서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요 밑에 닥터훈트 66일차 잔디밭 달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상주 청소년 상담 봉사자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채널의 내용을 상주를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라든지 이렇게 한 줄 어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뒤에 우리 곽병덕 교수님이 뒤에가 채널 아트가 없죠? 뒤에 딱 영상이 채널 아트가, 이 채널 아트가 딱 있으면은 더 명확하게 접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을 잘 지어주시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이제 강사들은 재생 목록을 잘 만들어 놓자. 재생 목록. 재생 목록을 먹방 또는 뭐 상담, 교육 이런 식으로 재생 목록을 해서 내 영상들을 분류시켜 놓으면은 사람들이 와서 볼 때 커피 관련된 것만 본다든지 먹방만 본다든지 교육만 볼 수 있으니까 잘 적어 놓으세요. 재생 목록을 잘 분류해 놓자. 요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다고 하는 거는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 적용인데, 이 스타일의 기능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적용을 해주는 것이고, 효과라고 하는 것은 중간중간에 뭐 번개를 맞게 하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것은 효과는 중간중간에 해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자, 체크한 다음에 하나 저장해 놓죠. 뭐, 그죠? 내보내기 하세요. 체크해주면 내보내기 나오죠. 자, 이것도 유튜브에서는 1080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 1080을 누르면은 4K까지 자, 화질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어디 작품을 낼 때는 4K로 해가지고 내보내면은 화질이 좋겠죠. 그런데 지금은 우리는 그냥 FHD 정도, 1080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내보내기. 자, 원본 소스는 안 없어지고 새로운 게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저장 완료?
자, 아이고, 없는 예산을 빼가지고 쓰시느냐고.
재미있게 마지막 시간까지. 현재 주민센터에서 활동 긴 역량을 가지고.
한 사람이 앞에서 요 부분은 누가 하고 요 부분은 누가 하고 해서 돌아가면서 해서 한 3기만 하면 우리께 완전히 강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원봉사로 청소년 유튜브 교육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준비하면 되니까. 자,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두 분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사장님, 안녕하세요.
깔끔하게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유튜브에서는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리가 중요합니다.
강사가 몇 명이나 됩니까?
지금 이 소리로 녹음된 거, 여러분이 했던 거는 잡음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만 듣기 싫으면 목소리가, 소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분들이 있어요, 지금까지.
지금 요 소리 그대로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오기영 센터장님이고, 여기는 곽병덕 교수님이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누군지는 알아야 되니까 여기다 이름을 써보자고요. 오기영 센터장, 곽병덕 교수. 이렇게 글쓰기 두 번을 써야 되겠죠. 자, 글쓰기 텍스트 오기한 영원 오기영 센터장. 자, 그게 체크를 한 다음에 얘를 여기 크고 작게 하는 거는 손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항상 모든 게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놓으면 돼요. 마땅한 자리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그런데 밋밋하죠, 그죠? 다시 한번 이 글자를 톡 친 다음에 밑에 보니까 글꼴 스타일인데, 비타는 고마운 게 글꼴을 눌러보면 이렇게 많은 글꼴들을 제공해줘요. 다양한 자기만의 색깔을 글씨 하나 갖고도 자기의 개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체크를 한번 하면 글자체가 바뀌었는데 이것도 밋밋해. 다시 얘를 눌러가지고 파워포인트 기능이 뭐냐면 요 스타일 기능이에요. 스타일 기능. 파워포인트에 보면은 글자의 바깥에다가 테두리 쳐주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글자만 좀 시원하게 보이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체크. 다시 앞으로 나가서 글자를 또 눌러가지고 곽병덕 또 교수. 그러면 아까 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체크하면은 똑같이 크기를 맞춰가지고 갖다가 놓으면 이렇게 이분이 누군지를 아는 거죠. 편집이라고 하는 것은 서비스 정신이거든요. 그냥 올려서 니들이 봐라가 아니라 좀 더 이해하기 좋고, 예전에는 영상에 자막이란 게 없었는데 얼마 전부터 자막이 없으면 사람들이 안 보기 시작하잖아요. 자막이 있어야만 영상에 어떤 그 정성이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길이도 지금 3초 정도 됐잖아요. 자, 이 글자를 밑에를 콩 누르니까 여기에 누른 다음에 보시면 손으로 이렇게 찍 잡아당기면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길고 짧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기영 세단이 것도 좀 길고 짧게 똑같이 맞춰줘야죠. 이렇게 됩니다. 지금은 접목하면 좀 지저분해 작업이 많을 텐데 이 텍스트 기능에 보면 자동 자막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딱 누르게 되면 두 분의 목소리가 여기에 자막이 쫙 글자가 들어갑니다. 그건 나중에 좀 적용하시자고요. 자동 자막 기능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썸네일 기능인데, 썸네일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우리 영화 볼 때 영화관 앞에 포스터 그거 보고 볼지 안 볼지 결정하잖아요. 그리고 이 영상에도 마찬가지고 첫 번째 장면을 보고서는 아, 이걸 봐야 되겠다 안 봐야 되겠다 하는 것이 썸네일 기능입니다. 자, 썸네일 한번 눌러보시죠. 이 영상은 특별히 변화가 없어요. 두 분이 그냥 이렇게 앉아 있는 거니까 어느 걸 하든지 상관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어느 부분을 내가 썸네일로 할 것인가 이렇게 변동을 할 수가 있는데 아무데나 갖다 놓고, 자, 썸네일이라고 하는 것은 밑에 하단에 보면 템플릿 있죠? 여러분들 템플릿 한번 눌러보세요.
이 기능도 굉장히 뛰어난 게 뭐냐면 다른 데 와서 썸네일을 만들었다 갖다 주고 하는데 여기서 다 완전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이게 눈에 확 띄어야 됩니다. 자, 체크를 해준 다음에 자, 글자만 고쳐주면 됩니다.
하나씩 눌러봐도 되죠?
네네. 그래서 글자를 고쳐주세요. 자, 이거는 인터뷰. 불필요한 것들을 좀 잘라버리거나 줄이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작업이 중요한데, 이 영상을 이렇게 보니까
활동하고 있는 봉사자 선생님은 21분이십니다.
21분이시고.
요 뒤에 내용하고 요 뒷부분의 내용을 좀 요건 잘라내야 되겠다 하면은요, 일단 영상 화면을 한번 콕 눌러보세요. 콕 눌러보면,
아면 되나요?
예, 영상 중간에 연습이니까 콕 누르면 이렇게 절단이 나옵니다. 나 보이죠? 예, 예. 자, 분할 눌러보시면 분할은 두 개로 쪼개는 겁니다. 그리고 분할과 또 조금 지나가지고 또 분할을 하게 되면 두부 세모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부분에 일부, 그 다음에 중간 부분에 잘라간 것, 뒷부분이 있는데 요 중간 부분을 우리가 두부를 자를 때 중간에 썩은 게 있으면은 중간 톡 자르고 톡 잘라서 얘는 버리면 되잖아요. 요거를 삭제. 지금 우리 삭제하면 안 돼요. 어떤 삭제를 해버리면 만약에 우리가 어디를 찍으러 갔는데 아, 요 부분은 불필요한 부분이야. 그럼 잘라낼 때 요렇게 절단을 하고 얘는 솎아내라고 하는 거예요. 잘라진 부분을 꼭 이걸 삭제하기보다는 얘를 만약에 재밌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재밌는 부분이. 그거를 세 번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분할을 한 다음에 얘를 복제, 복사, 복사하면은 재밌는 부분이 세 번 나오는 거죠.
같은 게 계속 나오잖아요.
네네네. 상주 청소년센터 화이팅! 했는데 한 번만 했어. 아쉬워. 그럼 그거를 잘라가지고 복사, 복사하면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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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죠. 이제.
네.
그러니까 그런 기능이라는 거예요. 꼭 자르기 위한 기능이 아니고 또 한 가지는 왜 분할을 하냐면, 아, 요 부분은 산을 올라가는 기능인데 이걸 다 보여주면 너무 지루해. 그러면 여기와 요만큼은 빨리 돌려야 되겠다. 그리고 얘를 또 복사를 하나 뜬 다음에 산을 올라갔는데 거꾸로 산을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는 역주행도 기능이 있어요.
이런 것도 필요할 때가 있다고요. 만약에 뭐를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뭘 했는데, 옛날 생각이, 그러면 이제 다시 뿌르륵 해가지고 첫 번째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영상 기능들 있잖아요. 처음으로. 예, 그게 역주행 기능을 복사를 넣어가지고 역주행하면은 얘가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반대로. 그러기 위해서 여기 분할을 한다는 거야. 똑같은 영상을. 자, 그러니까 자, 요 부분만 한번 빠르기를 한번 해볼게요. 템포를, 자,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시간이 줄면서,
센터 상담 자원봉사자가 되시면
예, 이렇게 그 부분만, 전체가 아니라 그 부분만 4배속으로
받으시.
요럴 때 쓴다는 얘기예요. 자, 또는 요 부분은 자, 삭제를 해버리게 되면은 요 부분이 없어집니다. 얘하고 얘하고 중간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아이고 없애면 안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되돌리기, 예, 복원하는 기능이 있어요. 복원하는 기능을 누르면 이렇게 되돌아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기 중간에 화면을 콕 쳐가지고 분할을 하고 또 중간에 또 만약에 분할을 했다. 이 분할한 부분만 눌러서, 그죠? 여기만 딱 눌러가지고 요 밑에 보니까 요 속도가 있네요. 속도.
속도 있어요.
예, 속도를 3배속, 4배속으로 누르면, 예, 거기서 뽀로롱.
예. 아, 300. 아.
예, 이렇게 끝부분에서 조금 한 5초 정도 한번 들어보시면 뭔가,
감사합니다.
자, 이 부분은 지저분하잖아요. 그죠? 자, 요 뒷부분 보세요. 요 보면 요 감사합니다까지만 있으면 되잖아요.
감사합니다.
그죠? 자, 요 기능에서 이거는 자르기를 하지 말고 이 뒤에 화면을 손으로 누르면 이렇게, 자, 줄어져요. 줄어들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 회장님 거 하나하고 곽병도 교수님 거 하나하고 원본이어야 됩니다. 원본 소스를 이렇게 불러왔어요.
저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상담 자원봉사회 회장 김진옥이라고 합니다.
자, 요까지 해서 잘라고 뒤는 그냥 날려버려요. 없어졌어. 그 다음에 요 뒤에서 또,
예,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현재 저희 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봉사자 선생님은 23분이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눌러놓고 나머지 그냥 뒤로 가가지고 끝부분에 인사하는 것만 편집을 해버릴게요. 자,
마무리 인사를.
우리 청소
자, 여기서 앞 중간 부분은 그냥 다 날려버립니다. 자, 그리고 뒷부분을 이렇게 줄여서 그러면 지금 40초짜리가 되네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이렇게 영상과 영상을 묶어가지고 내가 맘대로 요리할 수 있다. 원하는 자리에다가 넣을 수 있어요. 플러스 사진 여기 보면 전체인데 비디오 이미지 있으니까 이 이미지만 한번 해서 원하는 사진을 하나 중간에다가 해서 사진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진을 이 짧은 사진을 또 손으로 편집을 눌러 가지고 사진을 3초인데 길게 이렇게 늘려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살짝 음악만 좀 집어넣으면은 영상이 살아나죠. 음악을 내가 넣고 싶은 만큼만 넣는 겁니다. 자, 이 끝까지 갔는데 얘를 중간에 음악도 콕 찔러 가지고 분할을 해버리고 뒤에는 날려버리면 요만큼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 부분만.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이제 인터뷰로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근데 아까 그 기능도 귀찮다 그러면은 스타일을 적용해 버리면 된다 그랬죠? 그냥 스타일을 여기다 넣어 버리면은 전체가 다 적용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전체가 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그리고 음악을 아주 줄여버리면 전체적인 배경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분짜리 정도나 2분짜리 정도 홍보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거를 내보내기 하게 되면 회장님하고 센터장님 인사까지 다 집어넣어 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완성이 됐죠? 완성이 됐으면 유튜브에 올리면 방금 상주 유튜버 사관학교는 센터장님이 만드셨으니까 이제 센터장님 거고, 이제 상주 유튜브에 올려서 상주 유튜버 봉사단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죠. 아동영화님 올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 올리기까지는 완성된 걸 하지 말고 무수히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해주면, 연습하고 나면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실시간 방송, 앞에 편집하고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열심히 연습하면 되는데, 우리 단체들, 봉사자 단체는 이 실시간 방송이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딘가에 가서 좋은 교육을 하게 되면 누군가가 그걸 열어주고, 우리 봉사자들은 그리로 들어와서 강의를 들읍시다. 또는 응원을 해줍시다.
또 만약에 청소년들이 어디서 골목에서 청소년 공연을 한다 그러면 거기 쫓아가서 가주는 것도 좋지만 유튜브 채널에서 응원을 해줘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이 플러스, 그죠? 플러스를 누르니까 여기 보면 쇼츠 동영상, 동영상 업로드, 실시간 스트리밍 있죠?
네.
예, 실시간 스트리밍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자격 요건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50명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1000명 이상이었었는데 요즘에는 구독자가 50명 이상이면은 자격이 돼요. 그런데 그것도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